십칠 번 맞은 사람.
저요.
오, 찍어서? 풀어서. 찍어서.
틀려서.
찍어서지? 난 풀어서 만든 줄 알았네. <laughs>
아니, 거의 다 풀었어요.
아, 거의 다 풀었어? 야, 그럼 결국 거의 다 풀어서 틀, 찍어서 맞추나 찍어서 맞추나 뭐 운이 좋네요. 나누겠죠? 이렇게 할 거야, 안 할 거야? 여기까지 했지? 나눌게, 그냥. 에이, 하자. 이 엑스, 이 엑스 세제곱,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음. 여기까지 하지 않았니? 뭐 틀렸어? 한번 계산 틀렸는데? 두 배 안 했다. 칠 엑스다. 십 엑스다. 십 엑스가 아니라 뭐야. 빼기도 못해. 바보, 바보, 바보. 사 엑스. 됐지? 해봐. 문제 조건 이거잖아. 식 써봐. 나눈 식으로. 시작.
이 네?
응. 써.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아니
에이씨. 내가 말하는 건 이건데. 써봐.
네?
예를 들어서 이십을 육으로 나눠 써봐. 육, 삼.
사
그리고 어떻게 써?
땡땡땡.
에이, 초딩이냐? 땡땡땡 쓰게, 이씨. 육분의 이 쓰는 거야.
왜요?
왜냐고 물으신다면.
아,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laughs> 왜냐고, 그러면 설마 삼 더하기 일은 아닐 거 아니야.
네, 이해했어요.
나누는 수를 밑으로 쓰고 이렇게 나머지 쓰면 돼.
땡땡땡 쓰면 안 돼요?
이거 땡땡땡이 되냐고, 이게.
결과 일 등은 땡땡땡.
아, 니는 일 등이 아니잖아, 너는. 어, 알겠지? 해봐. 이거 알아야 돼, 이거. 이 방법만. 뭐야?
이 엑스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사 엑스 플러스 팔.
그리고 이렇게만 쓸 줄 알면 돼. 별거 아니지? 나눌 줄 알잖아. 이 나누는 걸 식으로 쓰는 게 문제지, 맞지? 얘는 정수지? 그럼 얘만 정수면 되네. 근데 왠지 이 차식은 뭐 할 것 같아? 인수분해 되잖아.
얘도 인수분해 되잖아. 맞아? 핵심은 얘가 약분되면 되는 거지. 그럼 x 빼기 일이 뭐의 약수면 돼?
사의 역수.
끝. X 빼기 일은 사의 약수면 됩니다. 정수가 했지, 맞지? 그럼 x 빼기 일이 몇이면 돼?
일이랑 이, 와,
일, 마이너스 일이랑 이랑 마이너스 이랑 사랑 마이너스 사. 그래서 x 빼기 이렇게 되니까 x개 또 몇 개 나와?
여섯 개.
여섯 개 나옵니다. 끝. 항상 이렇게 푸는 거야, 이건 다. 처음 봤을 때만 당황하지만 이걸 이렇게 쓸 수 있는 방법만 알면 할 만한 문제야. 알겠지? 알면 또 할만하지? <laughs> 보자. 십팔 번은 식 설정에서 푸는 문제입니다. 최고차 계수가 뭐다? 양수래요. 이게 은근히 잘 나와. 교과서에 있나? 어디에 있나 모르겠다. 에프엑스 물어보는 게 이거야? 세제곱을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그래서 알씨 값을 구하라. 이게 문제입니다. 나머지 구하라는 얘기야. 봐. 에프엑스는 몇 차식일지를 알 수 있을까요? 이걸로?
네. 아니요.
네랑 아니오가 모르지. 딱 봤을 때는 맞지? 근데 느낌상 오른쪽에서 제일 높은 차수는 어디서 나올 것 같아?
F 사 엑스 제곱 F
에프엑스가 상수만 아니면 맞지? 상수면 말 돼, 안 돼? 안 돼. 얘는 영차인데. 맞아, 맞아. 여기서 최고차가 나올 거 아니야, 맞지? 이해 가니? 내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 모르겠지? 알려면 n차식으로 설정하면 돼. 그럼 이쪽은 좌변은 몇 차 나와? 몇 차? 좌변은 몇 차? 차, 차, 차. 삼 엔차 나오죠? 인정? 제일 높은 것만 비교하면 돼. 차수를 확인할 때는 알겠지? 우변은 몇 차 나와? 우변은
이 플러스 n.
어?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더하기니까, 곱하기일 때는. 둘이 같아야 되지? 이엔은 이니까 n은 몇이다? 아! 에프엑스 설정할 수 있네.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에프엑스가 몇다? 에이엑스 플러스 비다. 알겠어? 최고차항 계수만 볼 거야. 한 번에 다 구해도 되지만 이거 전개하기 너무 힘들잖아, 맞지? 잘 봐. 최고차항 계수, 삼 차의 계수는 뭐야? 좌변. 삼 차의 계수. 좌변이 좌변. 뭐야? 이거에다 집어넣으란 얘기야.
A 세, 세제곱
A 세제곱이네. 우변 삼 차의 계수
사 A
사 에이지. 이렇게 해서 계수 전개, 이거 집어넣고 다 전개해서 비교해도 되는데 너무 힘드니까 그냥 콕 집어서 삼 차 먼저 알면 편해요. 그럼 a 세제곱은 사 에이니까 a로 묶으면 a제곱 빼기 사. a는 이겠죠. 왜냐면 써있잖아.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됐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이
S 플러스 B. 잘 봐. 이제 요거를 대입해서 계수 비교해서 에프엑스 완성할 수 있어요. 끝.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 대입한다? 식이 길더라도 그냥 대입해서 푸는 거야. 됐어? 전개하면
팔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이거 제곱이니까 십이 엑스 제곱 p. 삼 이거 이거니까 육 비 제곱 x. 암산 안 되면 하면 돼. 공식에 대입해서. 알겠지? b 세제곱. 팔 엑스 세제곱 사 비 엑스 제곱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됐죠? b가 몇이야? 이 차 있는 건 얘니까 이 차. 안 되겠다. 이 차가 얘랑 얘네. b가 일이네. 맞지? 상수 얘밖에 없잖아. 맞아 맞아. b가 일이네. 그래 에프엑스 다 구했어요. 됐죠? 일 대입하면 십. 일 대입하면 십이. 맞네. b가 일. 이제 식 쓴다 여기다.
됐지? 인수는 되지? 설마 나눌 생각하지 말고. X에 뭐 넣는다? 일 넣는다. 일 넣으면 삼의 세제곱 A 더하기 B. X에 뭐 넣는다? 마이너스 일 넣는다. 영 되는 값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의 세제곱. 연립해서 풉니다. 이십칠에서 이니까 이십육. 이비. B가 십삼. 십삼이니까 A는 십사. 십사 더하기 십삼은 이십칠이니까 됐죠? 알엑스 완성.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 알 십. 백사십 더하기 십삼. 백오십삼입니다. 이해가? 이게 식 설정하는 유형이야. 가장 기본적으로 뭐부터 알아낸다? 차수 먼저 알아내는 거야. N차로 설정해서. 나올만해. 아주 어려운 건 아니야. 십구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입니다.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있는데 이 둘 다 얘래. 이해가지? 여기까지 식? 음. 몫과 나머지가 얘래 다. 됐나요? 나 조건. 에프 삼은 마이너스 이십오래. 나머지 정리 쓴 겁니다. 에프 십 갖고 와라. <clears throat> 잘 봐라. 이게 핵심이야. 몫과 나머지 같다는 얘기인데. 잘 봐. 나누는 게 누구야? 나눈 식이. 뭘로 나눴어? 얘랑 얘랑 비교하는 거야. 몫과 뭐 그렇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지엑스로 나눴지. 나머지가 지엑스 빼기 엑스제곱이야. 만약에 지엑스가 삼 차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지엑스가 일 차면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지엑스 일 차도. 왜 안 되는지 알겠지? 일 차로 나눴어. 근데 얘가 어떻게 이 차야 나머지가. 지엑스가 몇 차일 수밖에 없어?
이 차.
이 차. and 사라지겠지, 이 차는. 이렇게 알아내는 거야. 이 식을 하나 딱 보고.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낮기 때문에 나, 나머지는. 지엑스가 뭐다?
사,
x제곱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야지 여기서 사라질 거 아니야. 그래야지 일 차가 나올 거 아니야. 이 차로 나눴을 때 일 차 이하. 됐어? 음. 집어넣는다. 여기다 에프엑스에다가. 집어넣는다. 그래서 x제곱 빼란 얘기지. 맞잖아. gx 빼기 x제곱이니까. 됐어? 에프엑스. 됐니? 제일 위에 뭐라 써있어? 최고차항이 몇이야?
일이, 일이다.
그럼 a가 몇이야? 그래서 a가 일 값도 알아내는 거야, 이렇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아, a가 일입니다. 그래서 지엑스가 이렇게 돼요. A가 일이란 걸 알아냈기 때문에. 괜찮니? A가 일인 거 알아냈으니까 바꿔 쓰는 거야.
최고차항 일인 게 어디 있어요?
첫 문제. 첫 번째 조건에 써있어, 문, 질문에. 됐어? 이제 뭐, 뭐만? 이제 모르는 게 뭐야? 그래서 하나의 조건, 에프 삼은 뭐다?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오.
그거 풀면 되죠. 어떻게 접근하는지 알겠어? 이런 스타일? 처음 시작이 목, 나누는 식과 나머지 가지고 시작하는 거야. 무조건. 그걸로 차수를 알아내는 거야. 허, 삼 집어는 뭐야? 구 더하기 삼 더하기 b. 삼 더하기 b. 삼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십오. 십이 더하기 b니까 분배 법칙에서 b값 찾고 분배 법칙 한다? b제곱에 십오 비에 삼십육에 삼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십오. 정리하면 b제곱 십육 비 삼십구, 삼십구에다가 이십오 더하면 육십사. 딱 떨어지는 b값 나오네요. b가 마이너스 팔. 그러면 에프엑스 완성. 에프엑스는 여기다 이제 뭐만 집어넣으면 돼? b값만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 에프 십 값 구하래요. 백십 빼기 팔, 이, 이. 백이 곱하기 이 플러스 이는 이백사 더하기 이니까 이백육입니다. 마무리 끝. 이렇게 풀면 돼요. 식 설정하는 방법 알겠어? 응? 오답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됩니다. 이거 쉽지 않아. 이게 건대가 음, 기본 문제랑 확 차이 나지. 서술형 이 번은 잘 봐. 이건 좀 외워라. 이거는 하는 방법을 기억하면 풀고 하는 방법을 기억 못하면 이상하게 풀게 돼. 아니, 대입해서 풀어도 되긴 하는데 내용 복잡하지 않니? 봐봐. 이런 풀이가 존재합니다. 주어진 식에 에프엑스가 두 개지. 에프엑스가 두 개일 때 쓰는 방법이야. 봐봐. 그리고 이 안이 x가 부호가 반대지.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거야. x라는 문자 대신에 이거 그대로 대입해. 그대로 대입해. 대입해보자. 얘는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
대입해봐.
어,
이렇게 대입하라는 거 아니야? 이게 x 대신에 이 마이너스 대입한 거지. 맞아? 맞아? 계산해봐.
마이너스 X
뭐야, 그래서?
아니 플러스 X
에프엑스지. 쓴다. 이런 식이 나옵니다. 이 식과 이 식을 잘 봐. 뭐가 생각나니? 풀이하는 방법 중에 뭐가 생각나?
대신
가감법이 생각나야 돼요. <laughs> 가감법. 이 에이 더하기 비는 뭐? 이 비 더하기 에이는 뭐? 가감법 몰라? 가감법을 모르다니.
더하고 빼는 거
뭐 없앨래요? 나 뭐 구하고 싶지 지금?
F X
뭐가 사라지면 돼 여기서?
F
얘 사라지면 되는 거 아니?
네
계속 갖다 달라. 몇 배?
두 개.
두 배. 이렇게 푸는 거라고. 사 에프엑스 이 에프 이 빼기 엑스 팔 엑스 제곱. 둘이 뭐 하면 돼요? 뭐 하면 돼? 에프엑스 나와.
아, 빼면 사라질 거 아니야? 빼면 되죠. 이게 가감법으로 푸는 거라고. 알지? 이렇게 써놓고 뭘 해야 될지 모르면 안 돼. 이게 치환했다고 생각하면 이런 느낌이잖아. 이엑스 와이는 사, 이와이 엑스는 뭐 오, 약간 이런 느낌이야. 나는 지금 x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럼 y만 사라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알겠지? 이렇게 해서 풀이하는 방법이 있어요. 계산하면 빼자. 여기서 빼는 거니까. 빼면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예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디서 빼야 돼? 이 식에서 빼야지? 어, 이 식, 이 식이니까. 이 식에 빼는 거지? 어, 이상한 데 빼고 있어. 빼니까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야. 됐어? 이 두 개에서 빼는 거야? 여기서 전개해서 빼는 거니까 전개합시다. 사 엑스 제곱에 십육 엑스에 사, 사, 십육에서 빼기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십육 엑스 플러스 십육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내가 구하는 답이 됩니다. 됐죠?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어, 그지 같아. 안 틀렸나? 안 틀렸을 것 같은데? 최소값 구한다. 삼분의 사로 묶는다. 엑스제곱 사 엑스 더하기 사 빼기 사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삼분의 십육. 뭐야? 영이야? 말이 돼? 아, 빼기지? 바보 아니야? 아, 삼분의 삼십이. 됐죠?
네.
이게 K래. 구 케이 제곱. 아홉 배 제곱해. 그럼 구분의 삼십이의 제곱. 삼십이의 제곱이 답입니다. 삼십이의 제곱이 천이십사야. 알겠니? 이거 외워야 돼, 이 식. 에프엑스와 뭐가 주어졌을 때?
이, 영.
내가 그렇게 외웠니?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x. 에프엑스가 두 개 주어졌는데 하나는 x고 하나는 마이너스 x가 포함된 식이 주어졌을 때는 어떻게 푼다? 아이 진짜. 어떻게? 이, 이 부분을 그냥 x 대신에 다시 집어넣어 버리면 돼. 항상 저렇게 대칭형이 나옵니다. 항상이야. 이게 선대칭의 뜻이야. 실제로 보면. 알겠니? 적어놔. 오답하려면. 응? 어떻게 안 적고 오답하려고? 오답할 수 있겠어?
이 문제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선생님 보기에는. 니들이 싫어하는 표현이 나와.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나만 싫어하나? 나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 표현. 순서쌍 좋아해? 아이 그지 같지? <laughs> 그냥 하면 되긴 하는데 봐봐. 착한 아이들은 이 문제를 풀 수 없어요. 얘 왕따냐? 왜 이쪽에 있어? <laughs> 혼자? 맞지? 저 상태로 계산하면 너무 복잡해져. 맞아 맞아. 왠지 루트 삼 빼기 i를 좌변으로 옮기고 싶은 생각이 좀 들지 않을까? 안 들면 이 문제는 되게 어려워요, 사실. 그리고 뭐 하고 싶어? 뭘 해야지 연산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실수하겠지. 실수하니까 위에 거랑 똑같잖아요. 맞지? 그럼 밑에는 뭐야?
사,
사. m이 아니라 m 더하기 일로 바뀌죠. 한 개 늘어나니까. 맞아? 그래서 이엔. 얘를 여기다 곱하면 이의 n 더하기 입니다. 이렇게 나왔으면 싶을 만한 문제야, 사실. 얘는 그냥 주구장창 자연수 나오겠지. 근데 이제 자연수 되는 거 찾으라는 얘기야, 그냥. 얘가, 아, 이 문제가 처음 주어진 조건이 한번 꼬아낸 거야, 사실. 그래서, 아, 처음 주어진 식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런 스타일로 주어졌을 때는 한쪽으로 정리 좀 한 다음에 계산하는 게 돼. 계산해야 문제가 풀릴만 합니다. 알겠지? 그런 생각을 좀 가지면 돼. 아, 그냥 착하게 주어지지 않구나. 그럼 루트 삼 빼기 i를 한 번 곱하면 그냥 루트 삼 빼기 i겠죠. 루트 삼 빼기 i의 제곱은 왜 이쪽은 무조건 i는 사라지잖아, 맞지? 같아지려면 최소한 i는 사라져야 되니까 거듭적으로 확인하면 돼. 얘 몇이야? 아무도 계산 안 해.
아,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아이. 삼 빼기 일이니까. 루트 삼 빼기 i의 세제곱은 세제곱해 빨리. 여기다가 얘 곱하면 되지. 세제곱 하지 마, 힘들게. 근데 좀 센스 있게 봐. 이렇게 쓰지. 맞아? 거기다가 얘 곱하니까 이에 일 플러스 루트 삼 i의 제곱이 돼요. 아, 제곱이 아니라 쏘리. 루트 삼 플러스 i를 곱합니다. 됐죠? 곱하면 루트 삼 플러스 i 빼기 삼 아이가 아니라 플러스 삼 아이 맞지? 그리고 빼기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게 사라져서 몇이야?
파이
오! 세제곱에서 팔 아이 나왔어요. 맞지? 그럼 또 네제곱 할래? 바보처럼? 어떻게 해?
세제곱
그 다음에 어디로, 어디로 넘어가?
구제
여섯 제곱으로 넘어가야지. 왜 구 제곱으로 넘어가? 그래야지 얘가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지.
아
i만 나오면 그때부터는 제곱으로 가는 거야. 알겠지? 착하게 네 제곱, 다섯 제곱, 여섯 제곱, 일곱 제곱. 아, 여섯, 여섯 제곱 하니까 나오겠다. 이렇게 하면 망하는 거야. 시간, 시간 내에 못 풀어요. 아시겠지? i만 만들어놓으면 무조건 이부터 제곱으로 넘어가면 돼. 이것의 제곱. 알겠지? i 나올 때까지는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노가다로. 알겠지? 그 다음 뭐 해야 돼, 여기다? 얘는 아무리 봐도 양수잖아. 음수는 아니잖아. 맞지? 뭐 어떻게 해야 돼, 얘를? 다시 제곱해야죠. 이거 제곱하면 몇이야? 십이가 되겠지, 이번에는. 맞지? 그래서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이었지. 맞지? 얘 제곱하면 몇이야? 이의 십이 제곱이 되네요. 아! 어, 어, 같아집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같아질 때가 m이 몇일 때?
여기
십일일 때, n은 몇일 때? 십일 때. 이렇게 같아집니다. 이해 가니? 주기가 있겠지? 알겠어? 그 다음에 얘를 몇 제곱하면?
이십사.
그래서 이십사 제곱하면 나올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아, 그러니까 실제로는 n 플러스 일과 n 더하기 이가 얘가 십이고 얘가 십이일 때. 맞아, 안 맞아? 그래 같아질 거 아니야.
네.
응. 맞지? 응. 그리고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같아질 거 아니야. 맞지? 쭉쭉쭉쭉. 맞아, 안 맞아? 근데 몇 가지 가래?
이백
이백까지. 즉 십의 배수 찾으라는 얘기지? 이백에서 십의 배수는 몇 개 나옵니까?
열여섯 개 나오네. 맞아? 순서쌍으로 구하면 이렇게 열여섯 쌍이 나옵니다. 실제로 구하면 십, 십, 십일, 십 이렇게 가겠지만. 알겠어? 이 스타일 문제 알겠니? 이건 이렇게 변형 안 하면 너무 어려워. 여기서 상태 찾기에는. 그러면 다 했으면 오답 정리하시면서 개별 질문하세요. 오답 노트 필요하면 줄 테니까. 그리고 나는 약속을 지키니까 이 파일을 열심히 잘 끼워놓고 다니세요.
음, 답지 좀 주세요.
응?
고쳤는데 그,
아, 답지? 답지 안 줬어? 어, 여기 있다. 재채점하고 모르는 거 개별 질문해.
네.
빨리 오답 정리해. 오답 정리 다 하면 숙제도 됩니다.